예, 선지자들의 시선, 선지자들이 다루는 이 시간의 감각이 평범하지 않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대개 평면적으로 쭉 흘러가는 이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선지자들의 선포를 보면은 자기들 시대에 대한 선포를 기점으로, 기점으로 하면서 먼 미래까지 대상으로 하는 이렇게 이중적인 시점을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종말론적인 미래, 마지막 때에 대해서 그렇게 이중적인 시간을 함께 복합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이사야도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이 이사야서 구 장 이 앞부분만큼 희망에 찬 선포가 우리가 성경에서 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희망에 찬 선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선포는 역사 속에서는 실현되지 않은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그대로 멸망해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앗수르가 다른 민족들을 그 땅에 옮겨와서 살게 함으로써 완전히 혼혈 민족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 남유다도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멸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전체를 봤을 때는 이 전체의 가나안 땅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 지역이 갈릴리 북쪽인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았던 지역이라는 점에서도 그렇습니다. 스불론과 납달리는 이 갈릴리 북쪽 지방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지방은 아람 혹은 수리아, 그리고 왼쪽에 해양 도시국가들인 두로와 시돈 등의 이 베니게, 오늘날의 페니키아로 일컬어지는 이 지역에 인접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끊임없이 변방 지역이라서 타국의 침략을 받고 시달리는 지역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남해안을 보면은 과거에 왜구에게 늘 시달렸던 것처럼 비슷하게 생각하면은 이 지역의 사람들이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사야서 구 장의 선포들은 예수님의 사역으로서 비로소 실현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본문의 내용들에 대해서 마치 복음서들에서 어, 읽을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강렬한 메시아적 사역에 대한 공감을 우리에게 주는 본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메시아 예언으로 확신하게 되는 그런 본문들을 읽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예언의 시간들을 전부 과거형으로 표현합니다. 이미 이루어졌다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있을 일인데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표현하는 것이 참 특징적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우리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희랍어나 히브리어도 보면은 간절히 소망하는 것을 가정에서 말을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졌으면 하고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하고 과거로 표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전거 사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할 때 꼭 원하는 것은 과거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영어도 마찬가지고 헬라어도 그렇고 히브리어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사야서 구 장에 간절히 소망하는 예언들을 전부 과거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그런 소망을 담은 것이죠. 정말 소원하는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을 보시면은요, 갈릴리 북쪽인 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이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과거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관련해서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사 장에서 어, 주님의 제자 마태는 기록하죠. 주님의 공생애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마태는 이 말씀을 일부러 인용을 합니다. 그는 아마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그는 레위지파 출신 레위라고 일컬어지는 마태였기 때문에 성경에 익숙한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는 무릎을 탁 쳤을 것입니다. 오, 저분에게서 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는구나. 여기 이 갈릴리와 가버나움에서 하시는 이 사역을 통해서, 이 기적과 천국 복음의 선포를 통해서 저 예언이 성취되는구나. 그러한 마음으로 그가 이 구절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절도 메시아의 사역에 붙여, 붙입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제사장 사가랴이지 않습니까? 그가 성전에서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자기의 아들 요한이 잉태될 것을 듣고서 그는 메시아가 곧, 곧 오실 것이라 확신하면서 노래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구 절을 보니까 이 구절을 인용합니다. 이 절을 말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칠 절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이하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께서 이제 잉태되실 것이다 고지하면서 그 내용을 인용합니다. 칠 절 말씀을 눈으로 보시면서 제가 이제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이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자, 내용적으로 잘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삼 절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읽어드리면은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고대 세계에서 추수하는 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우리가 현대적인 관점이 아니라 그 시대의 관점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제 전쟁을 벌이고 전리품을 가져옵니다. 그러면은 금은 보화, 간단하게 말해서 그 적군의 전리품을 취해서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면 그 기쁨이 참으로 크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쁨들처럼 비유합니다. 자, 우리가 살면서 좋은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메시아 나라가 도래할 때 그때 인간에게 주는 기쁨이 얼마나 클지를 상상해 보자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늘 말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의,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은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추수의 기쁨이나 전리품을 나누는 기쁨이나 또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는 기쁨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다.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 절도 비슷한 내용을 거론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사시대에 사사 기드온을 기억하시죠? 이 기드온의 지도력으로 어, 갈멜산이 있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지에서 삼백 용사의 기지를 발휘해서 미디안을 물리칩니다. 참 멀리도 침입해 들어왔었죠. 자, 그때 병사들 중에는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의 사람들도 있었다는 기록을 우리가 사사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타민족의 압제를 벗어나는 것처럼 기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이처럼 메시아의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인간에게 구원의 생명과 기쁨을 줍니다. 자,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에게 이 구원의 기쁨과 생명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자, 오 절은 더 이상 전쟁이 없는 것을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더 이상 전쟁이 없는 평강을 우리의 심령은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자, 육 절에 보니까 이 모든 기쁨과 구원의 역사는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은 성탄절도 아닌데 우리가 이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말씀을 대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귀중한 말씀을 함께 읽고자 합니다. 육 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사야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쭉 읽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흐름을 한번 보십시오.
어, 이 지금까지의 흐름을 볼 때 지금 읽은 이 육 절의 말씀이 참 돋보이는 말씀인데요. 어, 이중 예언이자 종말론적인 예언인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과 비교할 만한 그런 내용을 우리가 지금까지 잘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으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먼 미래에 이루어질 그런 메시아의 사역을 강하게 표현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분위기와 이렇게 현격하게 차이나는 이 예언의 성취는 초반에 거론했듯이 역사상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이것을 뚜렷하게 우리가 볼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 완전히 지금까지 분위기에서 도약하고 초월해서 어, 영원하게 승리하는 나라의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는 말씀을 합니다. 자, 이것은 통치자의 권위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에게 임한다는 것을 말씀하고요. 기묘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원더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참으로 놀란다는 것이죠. 이적과 기사로 폐부를 꿰뚫는 말씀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신 예수님의 사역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사라는 말은 영어로는 카운셀러입니다. 상담자라고 해석할 수 있는 이 말은 무슨 의미를 가집니까? 우리의 심령의 사정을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 있고 우리를 구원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전능한 왕이라고 말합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오직 메시아이신 예수님에게 우리는 이 말씀들의 성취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어지러웠던 이 이사야 시대가 되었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날이 되었던 오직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게 됩니다. 평강을 얻게 됩니다. 영원한 그 나라의 소망과 평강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일컬어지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을 우리의 심령에 모시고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